어릴 때 꾸었던 수많은 꿈들, 직업을 통한 경험들, 바쁜 와중에 짬을 내 즐겼던 취미들, 내가 읽었던 책들과 보았던 영화들, 이러한 점들을 연결해 영상이라는 선을 창조하고 유튜브라는 면을 공유하는 것, 이것이 신중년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매력적인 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곳은 생애 전환기 디지털 교육의 일환으로 신중년 유튜브 크리에이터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경남 행복내일센터입니다. 머리가 희끗한 학생들은 아들뻘 강사님들과 여름 내내 땀을 뻘뻘 흘리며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만 오십 살에서 육십사 세 이하 신중년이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이십 회 세 시간씩 총 육십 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휴대폰으로 쉽게 도전해 볼 수 있는 초급 블로부터 초중급 프리미어 프로 과정까지 배우게 됩니다. 수업 과정 중에는 영상의 처음 과정인 기획부터 어떤 장비들이 필요한지 세세한 것들도 알려줍니다. 실기가 시작되면 실습을 도와주는 강사님들이 눈높이를 낮춰주시고 엉덩이를 붙일 새가 없을 정도로 열심히 가르쳐 주십니다.
여기는
영상을 처음 접해보는 분도 유튜버의 열정만 있다면 두려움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재료들을 가지고 오는 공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가져와도 여기다 놓으면
실습 과정까지 다 끝나면 시험을 친 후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시험은 수업을 빠지지 않고 들은 분들은 쉽게 통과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이제 보고 즐겼던 유튜브를 만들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구분이 딱 돼 있어요. 여기 잘 보이는 연령이 있고 안 보이는 연령이 따로 있어요. 너도 잘 안
사업을 하시는 분은 유튜브로 홍보도 할 수 있고 나의 취미가 영상이 될 수도 있고 텃밭 가꾸기 등 일상 블로그도 만들 수 있습니다. 종교가 있는 분들은 종교 이야기를, 경제와 주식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열심히 익힌 동기들 중에서 유튜브로 기사도 만들고 영상 편집 알바로 용돈도 벌고 유튜브 강사도 백만 유튜브도 나오리라 행복한 기대를 해봅니다. 중년 한 사람은 각자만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살았던 인생 일막은 박수로 보내고 각자만의 역사를 가장 빛나는 별로 만들어 인생 이모작은 생애 전환기에 만난 유튜브로 더 재미나고 신나게 만들어 봅시다.